님들, 금리 인하 앞두고 외국 부자들과 개미들 포트폴리오가 서로 엇갈리는 거 알고 있었음? 개미들은 여전히 미국 성장주만 담고 있고 외국 부자들은 진짜 수혜주로 갈아타고 있어. 쉽게 말하면 외국 부자들은 금리 인하 때 바로 폭등할 주식을 줍고 있다는 거지. 이거 뭔지 내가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가 코앞까지 다가왔어. 연준 위원들도 9월 인하 가능성 하나둘씩 입 꺼내고 있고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인하를 가격에 반영 중이야. 금리 인하가 왜 중요하냐면 돈 빌리는 비용이 줄어드니까 기업들 입장에선 숨통이 트이고 시중에 돈도 다시 돌기 시작하면서 주식시장에 유동성이 들어와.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인하장이 온다고 해서 모든 주식이 다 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대부분의 개미들이 여기서 또 착각을 해. 지금 개미들이 뭘 사고 있냐면 테슬라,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애들을 바로 오를 거라는 이유로 줍줍하고 있어. 근데 진짜 시장 움직임은 전혀 그렇지 않아. 성장주도 결국 오르긴 하지만 천천히 뒤늦게 따라붙는 쪽이야. 지금 바로 튀고 많이 오르는 건 금리 변화에 실적이 곧바로 반영되는 종목들이거든. 먼저 리츠 같은 종목들인데 프로로지스가 이 분야 대표적이야. 이런 회사들은 건물을 빌려주고 매달 임대료를 받아. 현금은 꾸준히 들어오는데 문제는 대부분 빚을 내서 운영된다는 거야. 그래서 금리가 높으면 이자 부담이 커지고 수익성이 확 줄어. 그동안 주가가 눌려 있었던 이유도 그거야. 근데 이제 9월 금리 인하가 유력해지면서 조달 비용 줄고 투자 여력 살아나고 임대료는 그대로니까 수익성이 반등하고 주가도 같이 튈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야. 실제로 프로로지스는 점유율이 거의 95%고 현금은 그대로 들어오고 이자는 줄어들 조짐이 보이니까 이건 구조적으로 올라갈 준비가 된 거지. 다음은 홈빌더 섹터야. DR 호튼, 레나르 이런 종목들은 모기지 금리 떨어지는 순간부터 수요가 튀어올라. 지금 미국 30년 고정 모기지 금리가 6.5%대인데 작년 대비 많이 내려온 수준이거든. 주택 수요는 민감하게 반응해. 특히 지금 가능 높다고 말 나오는 0.5% big cut 인하 나오면 여긴 더 미친 듯 튈 거야. 사람들이 월 납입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 그만큼 신규 계약이 살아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공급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 대형 홈 builder가 시장 장악하고 있어서 금리 인하 시점부터 이쪽으로 돈이 먼저 몰려. 그리고 유틸리티랑 금융, 넥스트에라 에너지 같은 유틸리티 기업은 전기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안정적으로 돈 벌면서 프로젝트 조달 비용이 낮아지면 수익성이 개선돼. 특히 금리 내려가면 valuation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PBR, PER 낮게 눌려있던 종목들이 먼저 튀는 구조야. 마지막으로 블랙스톤 같은 자산운용사, 부동산 대체자산 펀드 모집 힘들었던 시기 지나고 이제 다시 LP들이 돈 넣기 시작하면서 펀드 재개 신규 투자 전환이 동시에 시작될 거야. 결국 외국 부자들은 이걸 미리 계산해서 빅테크가 아니라 이런 금리 인하 시 실적 회복주가 반등이 연결되는 리츠, 홈 builder, 금융, 유틸리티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갈아탄 거야. 정리할게. 개미들은 지금 얼마나 빠졌냐만 보고 있지만 부자들은 언제부터 오를지를 먼저 계산해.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이야. 금리 인하장에서 진짜 돈이 먼저 몰리는 곳은 성장주가 아니라 레버리지 구조가 살아나는 섹터야. 이 흐름 놓치면 또 나중에 뉴스 뜨고 나서 고점에 따라붙는 패턴 반복될 수밖에 없어. 지금부터 이쪽 섹터, 이 종목들 눈여겨봐야 돼. 딱 거기서 수익률 차이가 갈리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